안녕하세요, 송대장입니다. 오늘 여러분들과 함께할 영상은 라이딩 카빙, 전향각 라이딩을 하시는 분들, 카빙을 하시는 분들에게 정말 강력하게 추천해드릴 올 시즌 제가 생각했을 때 객관적으로 최고의 부츠, 하지만 잘, 알, 잘 알려지지 않은 부츠 리뷰해볼까 합니다. 자, 짜잔! 저기 앞에는 지금 부츠가 두 개가 나와 있는데요. 이게 하나는 니데커 키타 모델입니다. 니데커 키타 모델은 최근 삼 년간 전향각 씬에서, 라이딩 카빙 씬에서 라이딩 부츠로는 최고, K사, R사 여러가지 유명한 브랜드 많지만 자타공인 니데커 키타가 라이딩용, 카빙용 전향각 부츠는 최고의 올라온 부츠가 바로 니데커 키타 부츠입니다. 하지만 올 시즌에 이 키타 부츠의 업그레이드 버전, 훨씬 더 기능적으로 향상되었고 약간 부족한 부분을 완전히 커버한 완전 새로운 버전이 출시가 돼서, 그래서 아직까지는 잘 모르시는 것 같아서 키타 모델과 키타 에이피엑스 모델의 특징들을, 그리고 변화된 향상된 기능들을 비교하면서 한번 여러분과 리뷰하도록 하, 어, 여러분과 함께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. 여러분들 라이딩, 카빙, 전향각에 관심 있는 분들은 이 영상 끄지 마시고 끝까지 한번 시청해 보시면 정말 많은 도움이 되실 것 같습니다. 제가 옆에 두 개의 모델이 있는데 이 모델이 니데커 키타란 모델이고요. 이 모델은 니데커 키타 에이피엑스란 모델입니다. 그래서 니데커 키타는 여러분들 많이들 아시죠? 벌써 라이딩 전향각 카빙 씬에서는 엄청나게 인기 있는 가장 best best 부츠라고 볼 수가 있고요. 키타 부츠의 장점 flex 강도 일단 팔입니다. 뭐 십 정도에 너무 하드하지 않으면서 전향각 라이딩, 카빙 트릭, 뭐 다 카빙 다 하실 수 있는 그런 부츠가 이 키타 모델을 볼 수가 있고요. 키타 부츠의 어, 가장 큰 장점은 총 세 가지로 볼 수가 있습니다. 첫 번째, 지난 삼 년간 모든 라이더들에게 피드백 받, 피드백을 받은 걸로 가장 강점은 처음 착용했을 때 타이트하게 잘 잡아주는데 오랫동안 착용했을 때 발이 고통, 발의 스트레스가 그 다른 어떠한 라이딩용 부츠보다도 확실하게 스트레스가 적고 발이 안 아프다. 그게 바로 이 키타 부츠의 가장 큰 장점이어서 라이딩 카빙 전향각 입문자분들부터 상급자까지 다 쓰시는 모델이 인기 있는 모델이 바로 이 키타 모델을 볼 수가 있습니다. 니데커 부츠는 삼 년 전에 금형이 싹 다 바뀌면서 모델 라인이 전 라인이 풀 체인지 됐습니다. 제가 알기로 최근 오 년, 십 년간 금형이 싹 바뀌면서 풀 체인지된 모델 브랜드는 니데커가 유일합니다. 그만큼 최신 기술, 그리고 가장 신체, 발에 맞게 설계된 부츠가 바로 이 니데커 부츠라고 볼 수 있습니다. 두 번째 특징으로는 이 아심 시스템이라 그래서 비대칭 시스템입니다. 이 아심 시스템은 이 부두의 외피, 이너 모든 부분들이 인간의 발모에 맞게 어, 비대칭적으로 과학적으로 설계된 시스템입니다. 외피에 보시면 자, 이쪽은 모든 부츠처럼 이렇게 동일하게 내려와 있습니다. 그 다른 부츠들을 보면 여기도 양쪽이 양쪽이 좌우 대칭으로 내려와 있는데 니데커 키타 부츠 같은 경우에는 이쪽은 그대로 내려와 있고 이쪽은 비대칭으로 내려오다가 이렇게 안쪽으로 꺾였습니다. 우리 발 모양의 좌우가 틀리죠. 그 발 모양에 맞게 보아를 꽉 조였을 때도 발이 아프지 않고 이쪽은 요렇게, 이쪽은 발목이 아프게 이렇게 잡아줍니다. 장기간 신어도 발이 아프지 않게 그리고 비대칭적으로 설계된 게 바로 이 키타 부츠의 장점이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. 또 한 가지는 여기 보시면 Extreme Heel Lock이라고 써 있습니다. 일반적인 보아 부츠 보시면 여러분이 갖고 있는 보아 부츠 한번 보셔도 됩니다. 보아 부츠의 끈이 다 요 라인에 되어 있습니다. 그래서 이렇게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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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보아를 돌리면 이렇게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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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잡아주게 되어 있는데, 이 키타 부츠는 external heel lock이라고 해서 부츠끈이 뒤에서 양쪽에 발목이 뜨는 부분을 뜨지 않게 보아를 돌렸을 때 확실하게 더 타이트하게 잡아주는 게 바로 이 키타 부츠의 extreme heel lock 기능입니다. 그래서 라이딩을 할 때 카빙을 줄 때 뒤꿈치가 잘 안 뜬다. 그게 또 이 부츠의 가장 큰 장점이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. 뭐 기타 장점으로는 앞부분에 이 아머텍, 아머텍이라서 티피유, 단단한 티피유 소재가 있어서 부츠의 내구성도 좋고 toe carving 할 때도 좋고 완전 딱딱하게 그 오랫동안 부츠를 유지할 수 있는 부츠라고 보실 수가 있습니다. 이러한 이유들로 이 키타 부츠가 상당히 인기가 많은데, 이 키타 에이피엑스는 이 키타의 한 단계 업그레이드된 모델을 볼 수가 있습니다. 자, 업그레이드 모델들이 어떤 부분이 있는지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기본적으로는 방금 키타 부츠를 설명해 드린 모든 기능들이 이 키타 에이피엑스로 들어가 있습니다. 하지만 조금 더 업그레이드된 가장 큰 특징이라고 볼 수 있는 것은 dual boa wrap closure 시스템이 들어가 있습니다. 일반적인 보아 같은 경우에 이렇게 보아가 가운데 들어가 있습니다. 그리고 옆에 있는데 이 키타 APX 같은 경우는 보아 협업을 해서 어, 부츠 최초로 랩 스트랩에 보아가 장착되어 있습니다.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 보아를 조여줬을 때 기존 보아보다 전체적으로 타이트하게 힘이 골고루 분배되면서 잡아주기 때문에 훨씬 더 디테일하게 이쪽 부분을 잡아준다. 그러한 기능을 갖고 있는 게 바로 이 wrap strap closure 기, 보아 기능이라고 보실 수가 있습니다. 기존 키타 부츠와 더 업그레이드된 품 보시면 키타의 이 tongue이 보시면 일반 천으로 되어 있습니다. 단단한 천으로 되어 있는데 이 부분, 이 키타 APX 같은 경우에는 기존의 단단한 천 위에 쓰리디, 쓰리디 티피유 소재로 조금 더 단단한 약간 플라스틱 같은 느낌인데 쓰리디로 발모에 맞게 설계된, 어, 티피유 소재가 추가적으로 부착되어 있습니다. 그래서 여러분들이 toe edge를 할 때, toe riding 할 때 flex 강도가 지지를 훨씬 더 기존의 키타 부츠보다 단단하게 잡아주게 되어 있는 모델이 바로 이 키타 APX 모델의 이 앞쪽에 쓰리디 티피유 소재의 tongue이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. 이 부분도 개선이 됐고요. 이 아머텍, 아까도 설명드렸지만 이 아머텍 부분, 이 티피유 소재의 아머텍 부분이 기존의 키타보다 좀 더 넓게 크게 반영이 되어 있어서 strap, toe strap 했을 때도 훨씬 더 내구성이 좋고 역시 toe carving 할 때도 toe carving 확실하게 더 잘 들어가게 그렇게 설계된 모델이 바로 이 키타 APX 모델을 볼 수 있습니다. 그리고 외피 부분도 보시면 일반적인 천 위에 티피유 소재가 한 번 더 세팅이 되어 있습니다. 그래서 전체적으로 flex 강도가 기존의 팔에서 구 정도로 한 단계 업그레이드 됐기 때문에 카빙, 라이딩, 정향각 하시는 분들에게는 더 훌륭한 부츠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. 뒤쪽에 아머텍 부분도 기존에 요 정도의 단단한 소재가 되어 있다면 아머텍이 전반적으로 더 넓게 힐 쪽을 잡아주기 때문에 역시 더 내구성이 튼튼해졌고 힐 엣지 줄 때 확실하게 더 힘이 전달이 잘하고 정확하게 반응성이 빠르게 전달되는 부츠가 이 키타 에이피엑스라 볼 수 있습니다. 자, 그러면 이너, 이너도 얼마만큼 키타보다 키타 에이피엑스가 더 향상됐는지 한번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기존 키타 부츠의 이너고요. 여기는 키타 APX 부츠의 이너입니다. 니데커 키타 부츠의 이너의 가장 큰 장점 설명해드리면 뭐 다른 부츠와 동일하게 열성형 당연히 가능하고요. 여기 앞에 보시면 custom flex zone이라고 있습니다. 이 custom flex zone은 전체적으로 열성형 가능하지만 이, 이 custom flex zone 같은 경우에는 이너의 전체적인 다른 부분보다 좀 더 말랑말랑한 젤리 같은 소재로 되어 있습니다. 그래서 여러분들이 라이딩을 할 때 toe를 줄 때 발톱이 약하신 분들, 발톱이 아프신 분들이 충격을 완화해주고 여러분들의 발가락에 맞게 성형이 되는, 가장 편안하게 여러분의 발가락을 지켜주는 이 custom flex zone으로 되어 있어서 이 부분이 또 고통이 확실히 없습니다. 다른 부츠에 비해서. 이 부분도 역시 장시간 라이딩 할 때 정말 좋은, 발이 안 아픈 기능을 제공해주고 있습니다. 자, 키타 부츠와 키타 APX 부츠의 차이점을 보자면 일단은 바닥입니다. 바닥이, 이 바닥은 보통의 이너들은 다 이렇게 열성형 이너 전체적으로 동일한 원단을 써 있는데 이 키타 에이피엑스는 최상급의 인덱스 라인과 똑같이 기본 열성형 부츠 라이너의 바닥은 충격 흡수를 한 번 더 할 수 있는 이런 깔창 같은 느낌의 소재가 하나 더 덧대어 있습니다. 그래서 충격을 완화해주고 지지를 향상시켰다. 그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요. 기존의 키타 부츠는 여기 랩 방식이었다면 요 키타 APX 같은 경우에는 요렇게 어, 정통적인 센터 방식으로서 조금 더 타이트하고 움직이지 않게 tongue을 고정시켜준 그런, 그렇게 업그레이드된 모델로 출시가 되었고요. 이쪽 부분 발목이 꺾이는 부분은 조금 더 flex한 존이 있어서 여러분들이 toe를 줄 때 발목에 부담이 안 가고 이질감이 안 가게 그렇게 설계가 되어 있습니다. 역시 또 좋아진 점을 보면 이 뒤쪽에 이 복숭아뼈 주변의 힐 쪽의 부분을 보시면 됩니다. 기존 키타 부츠는 일반 라이너라면 요 키타 APX 같은 경우에는 최상급 인덱스 부츠와 동일하게 H프레임에 조금 더 단단한 소재가 복숭아뼈 주위로 설계가 되어 있습니다. 그래서 힐 엣지를 줄 때 확실하게 힘을 더 전달 잘 받는, 그래서 toe할 때는 앞에 tongue에서 확실히 지지력을 잘 받고 힐을 줄 때 기존의 키트, 키타 부츠보다 힐 엣지를 줄 때도 지지력을 잘 받는, 그래서 라이딩, 카빙 하는데 정말 정말 좋은 최상의 부츠 이너로 설계된 부츠가 바로 이 니데커 키타 에이피엑스를 볼 수가 있습니다.
다 둘 다 라이너는 니데커의 최단급 골드 히팅 라이너에서 열 성형이 가능합니다. 자, 이제까지 키타의 장, 기, 키타의 기능성과 장점을 한 단계 튀어넘은 키타 에이펙스 모델 한번 여러분과 알아봤습니다. 기존 키타 부츠에 만족하신 분들, 아, 키타 부츠가 약간 소프트하다라고 생각하시는 분들, 한 단계 더 업그레이드된 키타 에이피엑스를 쓰시면은 정말 라이딩 카빙에는 한 단계, 두 단계 업그레이드 향상된 모델이 바로 니데커 키타 에이피엑스라고 보실 수가 있습니다. 나 올 시즌에 정향각 제대로 해보고 싶다. 카빙 정, 아, 카빙 제대로 해보고 싶다. 주저없이 니데커 키타 에이피엑스 강력하게 추천해 드립니다. 올 시즌 최고의 라이딩 부츠입니다. 이상입니다.